네, 안녕하십니까. 위한솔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은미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항상 좋은 가격으로 선보여드리고 있는 프롬비의 제품 가져왔습니다.
<laughs> 네. 네.
소가죽 삼 종 세트라고 여러분들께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네.
아마 여러분들 보시면서 아니, 소가죽을, 리얼의 소가죽을 어떻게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제대로 가공을 해놨을까, 누가 만들었나 궁금하실 텐데 프롬비라는 브랜드에서 자체 제작한 오늘 디자인 만나보시는데요.
네. 어, 이렇게 저렴하게? 음. 네. 네.
가격이 일단 선물이라 여러분들 봄철 되셔가지고 하나하나 받쳐, 바꿔가 보실 때 기분 좋게 마지막으로 뭐 정점을 찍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 부담 없이 가져가실 수 있게 오늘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유, 응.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오늘 세 가지 종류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네.
지금 준비가 돼 있는 게 베리 슬림이 만 천팔백 원에 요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어, 예뻐요, 컬러가.
베리 슬림 요 지금 라인이 저, 제 생각에는 올봄 트렌드에 가장 맞는 컬러로 준비가 된 것 같고요.
정말 봄이 왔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가운데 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 스윗체리는 만 오천팔백 원인데요.
네.
여러분들께서 직장인분들이 목걸이 딱 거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준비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마가렛은 가격이 깡패입니다.
어, 그렇죠. 음. 어, 난리 났어요. 가격이 깡패라고요?
구천팔백 원으로 오, 이미 많은 분들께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오픈마켓에서 한 시간 만에 천 개 이상 판매가 된 제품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음. 헉, 와.
그만큼이나 뜨거운 사랑을 받았던 제품인데 오늘 저희가 그 일레븐가 알고 계시죠?
우와, 어. 네. 일레븐?
일레븐, 일레븐.
어, 아, 네.
그, 거기 알죠? 일레븐가.
일레븐가. 어, 빨간색.
거기보다 더 저렴하게 드려요.
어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요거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시간 안에 들어와 보시면 구천팔백 원에 오늘 전부 다 무료 배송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네. 네. 와, 무료 배송 최고의 혜택이에요, 정말.
음, 진짜요. 어, 지금 아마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브이오디 보고 계시는 분들도, 어, 어, 와이지 연수님 반갑습니다.
네, 지금 또 누가 들어와 주셨어요? 어, 와이지 연습생님께서?
어, 저번에 뵀던 분이에요.
어, 어, 그래요? 저 처음 봤어요.
왜? 안녕?
어, 와이지 연습생님, 어떡해?
한솔님 안녕하세요. 어유, 반갑습니다.
어, 네, 우리 한솔씨.
전 봄이 왔어요.
봄이 왔어요.
음.
<laughs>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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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받아줘야 돼?
봄이 왔어요. 왜 안 받아주세요?
써요.
<laughs> 아, 노래를 모르셨나 봐요.
<laughs> 알아요, 알아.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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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아, 이 노래예요?
반갑습니다. 아니에요?
아, 몰라요. 씨에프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봄이. 아, 일단 넘어갈게요.
음. 네네. 그냥 봄이라는 거죠. 지금 근데 판매하고 있는 이 컬러들, 이 지갑의 컬러들도 굉장히 봄이었잖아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어, 연기파 배우님이 들어오셨어요. <laughs> 죄송해요.
어, 아, 혹시 연기파 배우님이랑 와이지 연습생이랑 아시는 분 아니세요?
말 끊어서. 아, 연기파 배우님 누군지 아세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연기파, 연기도 하시고 또 와이지 연습생이니까.
응. 아, 맞네. 둘이 좀 통하네.
어, 그럴 수 있죠, 지금.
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어, 또 이런 우리 그 연예계 쪽에 종사하고 싶어하는 분들을 지금 같이 만나고 있습니다.
음. 우리 은미 씨도 그런 바람 있으세요?
어, 네, 많죠. 어떻게 해주시겠, <laughs> 당황했죠.
<laughs> 당황했어요. 아니, 제가 저번에 와이지 연습생님이 들어오셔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가까운 지인 중에 와이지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꽤 많이 있어요.
네, 네. 음. 어.
아니, 제가, 맞아요.
어, 합, 그 망원동 쪽에, 어.
제가 그리고 모델 일을 했었어서, 저랑 같이 입사했던 친구들이 지금 K 플러스 라는 소속사인데 그게 와이지 거예요.
네. 음.
<laughs> 그래서 와이지케이 플러스라고 되게 유명한 모델 소속사가 있는데, 오, 거기서 활동하는 친구들도 있어서 연습생이시면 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다음으로 일단 넘어가 볼게요.
와, 아, 모델 소속 와이지에서도 이렇게 하는구나. 네.
<laughs> 시간.
어, 지금 봄봄봄 하셨잖아요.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 지갑들이에요.
네.
컬러가 봄색을 싹 입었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정말.
오늘 제가 이 회사에 딱 오다 보니까 택시를 타고 오는데 어 진짜 벚꽃이 그 앞에 고등학교가 있나 봐요.
네. 아, 벚꽃. 진짜 만개했어요, 만개.
이제 고등학생들이 야 빨리 서봐 서봐 해가지고 막 사진 찍고 있는데 지나가는 마음이 되게 막 살랑살랑하고 그렇더라고요.
아, 어머, 진짜요? 나는 구경도 못했는데. 그쵸. 약간 좀 봄이 오면 딱 떠오르는 그 느낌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저 얼마 전에 우리 지금 박채린 쇼호스트가 파리에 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빠 나 파리 하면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주는데 내가 그랬어요.
음.
야 지금 한국이 더 좋아.
아, 벚꽃 천지다, 여기는.
지금 한국은 꽃천지인데 여러분들께서 밖에 나가보실 때 옷은 촉촉하게 진짜 이렇게 블랙으로 매일 입고 다니시면은 봄 느낌이 안 살아요.
어. 음. 어머. 아유. 아유, 맞아요.
이렇게 입으셨을 때도 살짝 봄 느낌 날 수 있는 컬러 하나 딱 입는 순간 그야말로 봄이 되는데 맞습니다.
파스텔. 음. 그렇죠.
오늘 이렇게 보여드리는 제품들 중에 저는 지금 베리 슬림 이 제품부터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음.
네, 우리 베리 슬림 제품 장지갑이죠. 만 천팔백 원.
아,
근데 이거 지금 컬러가 올봄 유행 컬러. 아니, 이상하게 제가 이 얘기를 너무 많이, 아, 지금 한슬 씨 옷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음.
대박이에요. 오! 지금 그냥 제가 액세서리 세 개를 한꺼번에 싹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네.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야말로 지금 블랙 컬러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 나와 있는 요 인디 핑크 같은 경우는 올해 유행하고 있는 로즈 쿼츠.
블랙까지. 네. 네. 그렇죠. 로즈 쿼츠.
어, 한번 돌려볼까요? 여기를 돌리면 음, 어, 세레니티 컬러가 싹 나와 있습니다.
짜자잔. 올해 유행하고 있는 세레니티. 네.
어, 진짜 요 컬러 지금 두 개는
아, 너무 예뻐. 진짜 이 두 개는 너무 잘